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시식해볼 음식은 뭐냐? 바로 치킨 도넛이라는 건데, 이름만 들었을 때는 뭐야? 치킨 도넛? 치킨이면 치킨이고 도넛이면 도넛이지 이게 뭐야? 이렇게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딱 보기에는 모양이 치킨 닭다리 모양으로 생겼어요. 겉에 질감도 치킨처럼 생겼는데 이 치킨 도너츠 안에 양념치킨 소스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크리스피한
도넛 안에 여사님께서 위층에서 게임을 하시느라 제가 지금 안성에 온 줄도 모르시고 언제까지 게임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모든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소스들도 여러 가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최대한 많이 다양한 소스를 구해보려고 했는데 소스만 따로 안 판다는 손님들이 되게 많으셔서 사정사정해서 요 정도는 구할 수 있었습니다. 고블린 소스, 마블링 소스, 뿌링클 소스, 고추마요 소스, 마그마 소스, 마스타드 이렇게 해서 6종류를 준비해봤습니다. 일단은 요거 먼저 먹어보고 소스를 찍어서도 한번 어떤 조합의 맛이 나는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여사님 언제 오실까? 네.
안 떠. 나 무릎 아프지.
여기 앞에 이거 책상 올라가고 책상 올라가고 올라가. 됐습니다.
오, 냄새! 오, 냄새 죽인다. 나?
자, 어?
나?
자, 하나, 둘, 셋! 떠주세요.
이야! 이야! 이거 뭐야?
신기하게 생겼지?
이게 치킨이야? 어머, 이상하게 생겼어. 처음 봤어.
자, 그래서 치킨 도넛.
이게? 그런 게 있어?
치킨은 치킨이야. 치킨 도넛. 아, 사실 나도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는데 엄마가 일단 먼저 한 입 먹어봐.
응, 응. 진짜? 이야!
아, 그걸 한 입에 넣는다고? 그걸 한 입에 넣는다고? 정확히 일단은 한 입 베어물고 엄마 맛을 봐야지. 뭐 맨날 엄마는 먹을 것만 먹으면 욕심을 부려가지고 문제야. 어떤 맛이야?
맛이? 맛이? 네가 먹어봐, 새끼야. 네가 먹어봐, 새끼야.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내가 먹어볼게.
응.
나도 하나 들어가지고,
어때? 응?
어? 치킨 맛 나는데?
그니까 빵인데
어떻게 양념치킨 맛이 나지?
특이하지? 어우, 너무 맛있어.
아니, 진짜 치킨이야. 도넛이라고 생각이 안 들어. 그냥 치킨이야 이거.
닭다리 맛이 있잖아. 맛이 있잖아.
응.
하나 더 먹어봐야 돼. 하나 더 먹어봐야 돼.
엄마 맛있어?
눈 감고 있을 때 진짜 치킨인 줄 알았어. <laughs> 냄새가 치킨 냄새야.
그러니까 치킨 냄새가 살짝 살짝 올라와.
응.
자, 그러면 소스를 찍어 먹어보자. 더 어울리겠다. 그러면 이게 뭐 먼저 찍어 먹어? 찍어 먹고 싶어?
나? 이거. 와, 소스가.
맛있어?
진짜 이거 먹어봐야 돼.
아, 진짜 맛있어?
틀려, 진짜 먹어봐.
아니, 식감은 빵인데 맛은 치킨이니까 이상해. 진짜 이상해. 맛이 없다는 게 아니고요. <laughs> 빵을 먹는 느낌인데 근데 맛은 치킨 맛이 나니까 이상해요.
아니, 진짜 맛있어, 소스. 특이하다.
뿌링클 소스를 한번 찍어 먹어.
알았어.
뿌링클 잘 어울린다.
아니, 안에 소스 좀 특이해.
안에 소스 그냥 양념치킨 소스인데 뭐가 특이해.
그래?
엄마는 먹을 거 먹을 때 객관성을 잃어서 엄마 평가는 믿으면 안 돼요, 여러분. 자, 그러면 마블링 소스를 찍어 먹어봐야겠다.
그건 또 마블링이야?
그러면 고추마요 소스
그건 또 고추마요야? 뭐 소스가 이렇게 많아?
준비해야지. 아, 얘는 안 어울린다.
괜찮은데?
응?
괜찮은데?
엄마는 먹을 거면 다 괜찮잖아. 엄마는 진짜 못 먹을 정도 아니면은, 진짜 못 먹을 정도 아니면은 다 맛있기 때문에
<laughs> 야, 이놈 새끼야, 못 먹을 정도만 아니면 다 맛있어?
엄마는 정말 맛있다와 맛있네, 먹을만하다 구분이 없어. 먹을만하다 그 위로 센시티브한 경계가 없어. 근데 나는 그걸 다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나는 그걸 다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저 빨간 건 뭐야? 저 빨간 거.
자, 그럼 마그마 소스. 우리 옛날에 광고했었잖아.
하나도 안 매워. 얘 그거야?
그 소스야.
그럼 죽는 거 아니야? 그럼 죽는 거 아니야?
아, 왜 죽어? 매워.
좋은데 나는?
올라와.
난 좋은데? 닭갈비 3개째 뽑습니다.
머스터드 찍어 먹어보자. 어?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데? 역시 명불허전인가? 약간 순한 계열에 어울리네. 뿌링클이랑 마블링이랑 머스터드.
머스터드 싫어. 난 얘하고 걔하고가 좋아.
아, 그래? 취향 차이 완전 확실하다. 이게 진짜 닭고기였으면은 자극적인 게 어울리고 맛있었을 텐데 뭔가 자꾸 내 머릿속에서는 아, 지금 난 빵을 먹는다 이 생각이 있으니까 자극적인 거 하니까 뭔가 이거 뭔가 <laughs> 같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먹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뭔가 이상해요. 막 오글오글거린다 그래야 되나?
빵이라 그래.
빵이어서 물려. 나머지는 내일이고 내일 모레고 그냥 밥 먹고 후식으로 한두 개씩 먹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여기까지야.
난 4개인데도 괜찮아.
아, 그래? 더 먹게? 더 먹어. 난 여기까지야. 난 세 개가 끝인 것 같아.
<laughs> 나는 하나만 더 먹자. 하나만 더 먹자. 난 이게 좋아.
와, 마그마 소스를 그렇게 팍 찍는다고?
어.
맛있어? 나는 3개 이상은 못 먹겠어.
응, 저도 좋아.
진짜 3개 이상 먹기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사님 정도 돼야 이렇게 5개 먹는 거지, 일반 사람들은 <laughs> 왜 여사님 정도의 먹성, 먹을 거에 향한 그 열정, 그 정도 돼야 물림을 이겨내고 먹을 수 있다.
이 짱!
말복이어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좀 신기하다. 치킨 맛이 나긴 나네요. 빵이어서 물려. 이거는 이제 보관해뒀다가 내일이고 내일 모레고 그냥 뒤져.
똑똑해, 우리 아들은.
왜 갑자기 똑똑해 이게. 지금 이거 편집자님 보면은 웃으실 텐데 난 지금 진지해. 어디까지 얘기했었지?